10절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여호수아가 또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다 가리이다. 함께 보십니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아멘. 우리가 이제 어제부터 여호수아서를 묵상하면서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 여호수아는 광야 생활을 끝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요단강이 갈라지고 여리고를 정복하고 아이성을 정복하고 가나안 족속들을 정복하고 하나님의 약속으로 주신 약속을 성취하는 그런 내용이 여호수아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서를 묵상하면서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앞에 있는 장애가 무너지고 우리 앞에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물러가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소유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여호수아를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모세가 죽었어요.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정복을 위한 명령이 떨어졌어요.
모세 그 여호수아가 두렵고 힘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어제 우리가 본 말씀은 주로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라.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묵상하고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내가 형통하고 평안하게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을 주시는 그런 내용들을 어제 아침에 우리가 묵상을 했고, 이제 하나님의 진격 명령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떨어집니다. 여러분, 2차 대전 우리가 알아요. 2차 대전, 네, 이제 노르만디 상륙작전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기세가 등등하던 독일의 기세를 꺾고 연합군의 승리로 전세가 역전된 그런 작전인 노르만디 상륙작전이라고 하는 작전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작전을 위해서 연합군이 수많은 작전과 수많은 비행기, 군함, 함정, 군인들을 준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 군인들이나 물자와 뭐 함정이나 이런 것을 준비해 놓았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싸움에서 실제로 이기려고 하면 군인들이 실제로 적진에 들어가서 적들과 싸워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총탄이 비오듯 쏟아지는 전쟁터에서 목숨을 내놓고 싸워야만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2차 대전을 배경으로 해서 한 영화들이 가끔 있지만 라이언 일병 구하기라고 하는 영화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전쟁이 치열했고 얼마나 많은 희생이 있었던가를 잘 이제 영화에서 보여주지 않습니까? 목숨을 내놓고 싸워야 되는 그런 일이 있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역시 교회 안에서 말씀 훈련 받고 기도 훈련 받고 예배하고 신학 훈련 받는 것으로 하나님의 일을 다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적인 싸움에서 이겨야 되는 것이라. 여호수아가 이제 가나안 정복을 하는 그 책임자로 임명을 이제 받았습니다. 그리고 임명을 받자마자 가나안 땅을 향하여 진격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이제 받게 됩니다. 우리 생각에는 여호수아가 효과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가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했던 것처럼 보입니다. 어떻게 요단강을 건너가며 어떻게 가나안 땅을 공격할 것인지 나름대로 전략을 세우는 것이 필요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그런 시간을 주지 아니하시고 가나안 땅을 향하여서 백성을 일구고 진격하려고 하는 명령을 이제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가나안 땅을 어떻게 정복할 것인지 하는 것에 대한 계획은 여호수아가 세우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
이 일은 여호수아가 하는 것이 아니고 백성들이 하는 것이 아니고 누가 하는 것? 하나님이 하시는. 하나님의 진경명령, 오늘 우리가 이제 8절, 10절부터 읽었지만 사실 하나님의 진경명령은 앞에 2절부터 나와요. 우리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 요단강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모세가 이제 죽었어요. 그 모세가 죽었다는 사실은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이제 여호수아에게는 더 이상 인간적으로 기댈 기둥이, 인간적으로 기댈 언덕이 없었다. 이제 그런 뜻입니다. 지금까지 여호수아에게 모세는요, 하나님을 대신하는 존재였었어요. 큰 존재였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에게는 지팡이로 뱀이 되게 하는 능력도 없었고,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게 하거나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게 하는 능력도 여호수아에게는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모세도 해내지 못했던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시작하라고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위대한 지도자 모세도 해내지 못했던 것을 어떻게 여호수아가 해낼 수 있는 것이겠습니까? 그것은요, 이제부터 여호수아는요, 모세의 능력을 믿는 것이 아니라, 모세의 능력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이 참 중요합니다. 모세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으면 모세 없이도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호수아는 믿었어야 되는 것이라. 그런데 이제 벌써 이제 그 가나안 정복 전쟁을 수행해야 되는 여호수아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벌써 큰 장애가 하나 가로막혀 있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요단강이라고 하는 장애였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가에 이르렀을 때 시기적으로 모맥을 거두는 시기였는데, 보리와 밀을 거두는 시기는 요단강물이 창일하게 불어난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헐몬산, 요단강의 발원이 헐몬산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이스라엘 제일 북부 쪽에 있는 헐몬산에서 시작이 되는데, 이때가 되면 헐몬산의 눈이 이제 많이 녹아내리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요단강 물이 이제 창일하게 불어나게 되게 되는 것입니다. 요단강이 창일하게 불었다라고 하는 것은 강폭도 넓어지고 수심이 깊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물살도 이제 빨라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노약자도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쉽게 건널 수 있는 그런 형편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진경 명령이, 요단강을 건너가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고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때 여호수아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었겠습니까? 그것은 일어서는 것이었다는 거예요. 일어서는 것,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강을 건너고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행동에 옮기는 것이 여호수아가 해야 되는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진격 명령을 받은 여호수아가 할 수 있는 일은 두 가지였었어요. 하나는 자기에게 모세 같은 능력이나 기적을 행할 힘이 없었지만 할 수 있는 이제 하나님의 이제 자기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다는 것을 믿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여호수아가 첫째로 해야 되는 일이었었어요. 그런가 하면 다른 하나는 이 일이 될 것인가 안 될 것인가를 따지려고 하지 말고 할 수 있는 최선의 자기의 힘을 다하는 것이었었습니다. 물론 그렇게 하다가 장애가 이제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장애가 있는 곳에서 다시 하나님의 다음 명령을 기다리면 되는 것이라는. 여러분, 우리 늘 기억해야 돼요. 열심히 행하다가 장애가 있으면 그 자리에서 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기대하면 되는 것이라. 그래서 여호수아는요, 백성들의 지지를 얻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백성들의 의견을 묻지 않았어요. 자신이 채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가나안으로 진격하자고 했을 때 과연 백성들이 얼마나 따라줄 것인가를 염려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로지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아멘. 오로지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그 말씀을, 그리고 그 말씀을 백성들에게 그대로 이제 전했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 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여호수아의 말을 믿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모세가 이스라엘의 걸쭉한 지도자였었어요. 훌륭한 지도자였어요. 기적을 행하는 지도자였었어요. 여호수아는 그의 명령을 따르던 부하였잖아요. 여러분 옛말에 그런 이야기 제가 늘 인용하죠. 씨름판의 송아지는 커도 송아지래요. 씨름판에 나가서 씨름을 해서 1등을 해가지고 상급으로 받았는데 송아지를 받았어요. 근데 집에서 송아지를 키우다 보니까 황소가 됐어요. 근데 주인의 눈에는 뭐라고 보여요? 송아지로 보인다. 백성들의 눈에 여호수아는 모세가 죽었지만 여전히 작은 종으로 보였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행하자고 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행하자고 했을 때 백성들이 그 여호수아의 말을 다 따라왔다는 거예요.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나가면 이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신다고 하는 믿음이 여호수아에게 있었을 때 백성들이 여호수아를 다 따르게 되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일을 완벽하게 할 수 없어요. 우리가 늘 경험하는 바잖아요. 그런데 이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은 정작 아무것도 해내지 못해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내가 얼마나 완전하고 나에게 얼마나 능력이 있느냐, 내가 얼마나 지혜가 있느냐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있어야 되는 것이라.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임해야 되는 것이라. 할렐루야. 지금 여호수아에게 중요한 것, 얼마나 작전을 잘 짜냐, 작전을 잘 수행하느냐, 백성들을 잘 통솔하느냐, 그것이 문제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을 바라보느냐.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여호수아에게, 백성들에게 임하게 하느냐, 이것이 문제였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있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면은요, 그런 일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라. 여러분, 성경에 나타난 모든 신앙의 인물들, 큰 사건들 보세요. 사람의 힘과 사람의 능력으로 한 일이 있습니까? 아니요. 누가 했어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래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요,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가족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이 참 많을 거예요. 가족 구원의 문제만큼 마음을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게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 하면, 그 가족 구원을 위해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맡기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느냐, 이런 것이라는. 가족 구원뿐이겠습니까? 삶에 당하는 모든 문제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이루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을 얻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다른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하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 다른 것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다시 반복합니다. 무엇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주어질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가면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늘 채워주게 되는 것이라. 여러분, 이 능력이 우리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행하면, 그 순종으로 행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이라. 자, 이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요단강을 건널 준비를 합니다. 10절 11절 말씀, 오늘 여기까지만 우리가 묵상을 하는데요. 10절 11절 말씀 소리내어 읽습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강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라.
여러분, 우선 여호수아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이제 순종하는 일을 지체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수아는 곧바로 백성들의 지도자를 불러요. 지도자를 이제 오늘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였다 그랬죠. 지도자들을 불러서 3일 안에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이다. 그러니 양식을 준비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할 것이 있어요. 양식을 준비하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아직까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 이들이 먹는 양식이 뭐였을까요? 자, 우리 좀 아침에 생각 좀 해봅니다. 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먹었어요? 김치 먹고 깍두기 먹었어요? <laughs> 그냥 뭐 먹었어요? 만나 먹었어요. 만나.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단 말이죠. 그런데 만나는 이틀분, 3일분을 거둘 수 있었을까요? 네? 거둘 수 없었어요. 단 안식일 전날은 이틀치를 거두어도 상하거나 썩지 않았어요. 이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주신 은혜였었는데, 너희는 하늘 바라보고 살아가야 된다. 너희 나보고 살아가야 된다. 그것을 가르치는 하나님의 그런 뜻이었잖아요. 그런데 오늘 여호수아가 이제 백성들의 지도자들을 불러서 한 일이 무엇입니까? 양식을 준비하라는 거예요. 양식을 준비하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3일 이상 걸리게 될, 3일 걸리게 될 텐데 3일 동안의 양식을 준비하라 그 말이에요. 가만히 보세요. 그날 그날의 양식, 안식일 전만만 그 다음까지 거둘 수 있었단 말이죠. 그래 양식을 준비하라. 참 여러분, 뗏목을 준비해라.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 다리를 놓아야 되니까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패와라. 이런 이야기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양식을 준비하라. 오직 양식을 준비하라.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그런 이야기를 해서 그 이유가 무엇인가? 그 이유가 무엇인가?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자기 힘으로 요단강을 건널 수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어떻게 강을 건널지에 대해서 묻지 않았어요. 그들은 자기들이 할 수 없는 것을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 맡기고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것을 준비하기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양식인 만나를 챙기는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하루만 지나면 벌레가 생기고 상해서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만나를 준비하라고, 그 양식을 준비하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그런 거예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 일은요, 하나님의 일이다. 누구의 일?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요, 만나가 썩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려는, 다시 말하면 만나가 썩지 않는 것처럼 지금 이 일을 행하시는 일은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가면, 하나님 의지하고 이 작전을 수행하면, 하나님 의지하고 이 일을 하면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실 것이다. 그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책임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하다면 행하면 결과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결과를 두려워할 때가 참 많아요. 전도대원들 수요일마다 모여서 이제 전도하는데 우리 교회가 이런 일에 좀 열심을 품을 수 있어야 돼. 뭐 다른 거 적은 일 가지고 시시비비하고 뭐 그러지 말고 좀 어떻게 하면 한 영혼이라도 구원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한 사람들하고 편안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서 봉사하는 분들의 모든 원칙은요, 예배하러 오는 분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 그 일을 돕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사람들의 일이에요. 그래서 교회는요, 예수 안 믿는 사람 예수 믿게 만들고, 다시 예수 안 믿는 사람 예수 믿게 만들고, 예수 믿는 사람 더 잘 믿게 만들고, 이게 교회가 하는 일이에요. 목회도 그렇고 교회 봉사하는 분, 장로님들, 권사님 모든 분들이 이 원칙을 잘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예수 안 믿는 분들 예수 믿게 만들고, 예수 믿는 분들 더 잘 믿게. 좀 말 좀 해보세요. 새벽 시간이지만 예수 믿는 분들 어떻게? 더 잘 믿게 만드는 그 일을 위해서 다 나를 위해서 봉사하고 무엇을 위해서 하는 거 결코 아닙니다. 모든 직분자들은요, 왜 직분이 주어지는가? 이 일을 돕기 위해서 직분이 주어진다는 사실, 이 원칙을 잃어버리면 절대로 안 돼. 아멘. 다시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이게 교회 사명이에요. 예수 믿게 만들고 예수 믿는 분들 더 잘 믿게 만들고, 이게 하나님의 교회에서 해야 되는 일이라. 그 교회는 선교 공동체가 영혼, 왜? 주님이 가장 원하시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 힘을 거기에 다 모이고 봉사하거나 모든 분들이 다 원칙이 거기에 모여져야 이제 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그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이제 되는데, 중요한 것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일은 뭐예요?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결코 다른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 일을 할 때는요, 만나가 썩지 않는다는 사실을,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지키신다는 사실을 백성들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라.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홍해가 갈라지고 마라의 쓴물이 단물이 되고 이런 것에 비하면 마라가 썩지 않는 것은 작은 것일 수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나 그 속에도 하나님의 은혜는 있다는 거예요. 큰 일만 하나님의 일이 아니고 작은 일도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확신을 주고 계시는 것이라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말씀을 여기에서 마치고 우리가 내일 또 묵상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 붙들고 믿음으로 행하면 책임져 주세요. 이것은 교회 일이나 개인 일로 마찬가지. 여러분 삶에 행여나 막혀 있는 것처럼 요단강처럼 다 가로막혀 있는 그런 일이 있어요? 그 뒤에 가나안이 있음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의 명령 따라 최선을 다하면 나머지는 하나님 책임져 주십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행진할 수 있는, 장애를 뛰어넘을 수 있는, 이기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축복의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여호수아를 묵상하면서 하나님, 우리 앞에 놓여있는 장애, 요단강, 여리고, 아이성, 아말렉 하나씩 하나씩 우리의 삶에서 정복하며 이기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 행여나 요단강처럼 여리고처럼 삶을 가로막고 지치게 만들고 힘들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바라보고 요단강을 건넜듯이, 하나님 바라보고 여리고를 돌았듯이 기도로 돌고 믿음으로 돌고 은혜로 돌게 도와주셔서 우리 앞에 요단강이 갈라지고 여리고가 무너지며 아말렉이 물러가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그런 축복을 맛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양일의 권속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호수아가 모세처럼 능력 있는 사람 아니었지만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행할 때 요단강을 가르고 여리고를 정복했다는 사실 우리에게 힘이 됩니다. 하나님, 우리도 믿음으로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게 도와주셔서 이 은혜를 맛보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갈 때 주님의 동행하심의 축복을 맛보는 축복의 한 날 되게 하시고, 이 새벽 가정과 자녀들을 품고 가족 구원을 품고 하나님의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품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그런 은혜를 이 새벽 우리가 맛볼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